자, 무안군 왕대 달아주기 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뭐 별거 아니에요. 뭐 이렇게 다시는 분들 저렇게 다시는 분들 다 뭐 위에 따까를 따서 다시는 분들도 있는데, 쉽게 왕대를 다실 때는 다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다 제거를 해주시고 망가뜨려 주시고 깨끗하게. 이게 지금 무안군도 이렇게 만들어 놓거든요. 근데 얘네는 쓸모가 없어요. 여기다가 숯벌을 놨기 때문에 나오지도 않고 얘네가 착각을 합니다. 계속 나올 거라고 예상을 착각을 하게 돼요. 이제 얘네를 싹 다 없애주고, 이제 이렇게 없애주고선 왕대를 달아주면 벌들이 일하는 게 확실히 틀려요. 확실히 변화가 생깁니다. 자, 왕대는 어떻게 다느냐, 이제 여기 이제 왕대죠. 날개 부분이 있어요. 양 옆에 날개 부분. 날개 부분을 벌집과 벌집 사이에서 요렇게 집어넣어 주신 다음에 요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요거를 요 날개를 돌리세요. 딱 찡기게끔. 딱. 그러면 이제 날개가 양쪽 옆으로 이렇게 됐죠. 그러면 요 상태에서 벌집이 지금 이쪽으로 뻗어졌잖아요. 여기 이쪽 반대편에서 살짝만 눌러주시면, 자, 완벽하게 안전하게 안 떨어지게 왕대 장착 끝. 자, 요대로 올려놓으면 벌들의 상태가 이제 틀려져요. 이제 얘네가 이제 왕대를 보고선 빨리빨리 또 와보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또. 네. 자, 왕대 장착 끝. 끝입니다, 이제. 네, 똑바로 벌통을 놔주면 이제 벌들이 확실히 틀려집니다.